최근 여러 공공기관에서 개인정보가 무더기로 유출되는 해킹 사고가 잇따른 가운데 우리 대학은 정보 보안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. 지난해 칠월 전북대에서는 통합정보시스템이 해킹을 당해 약 삼십이만 명의 개인정보가 해커의 손에 넘어갔습니다. 같은 해 구월에는 이화여대에서 졸업생 팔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됐는데 학번을 무작위로 대입하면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조회할 수 있다는 취약점을 활용해 정보를 털었습니다. 이화여대에서는 털린 정보가 악용된 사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전북대의 경우 다수의 학생이 스팸 문자를 받는 등 간접적인 피해가 잇따르기도 했습니다. 우리 대학은 비정상적인 접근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대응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또한 방화벽을 통해 주요 웹 애플리케이션이 공격당하는 것을 사전에 차단함으로써 타 대학에서 단일 아이피로 해킹한 사례가 반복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. 최근 정보처는 정보 보안을 한층 더 강화하기 위해 웹 방화벽을 교체했습니다. 오래된 장비를 최신 보안 기술이 탑재된 제품으로 교체하면서 비정상적인 접근을 더욱 민감하게 감지해 시스템 안정성이 높아지는 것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정보기획팀 최효승 주임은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보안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교육부 및 보안 전문업체, 타 대학들과 협력하여 정보 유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정보처는 이번 조치를 시작으로 다양한 보안 강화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경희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